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있는 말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 주셨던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한 절씩 같이 교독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성경대로 죽으시고 또 성경대로 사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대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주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 하나님 나라로 승천하시기 전까지 사십 일 동안, forty days 동안 이 세상에 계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이 세상에 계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한번 이번 고난주간 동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중에 제일 먼저 만났던 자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누구입니까? 일곱 귀신이 들렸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는 죽지 못해서 살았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병고침을 받게 되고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덤에 제일 먼저 찾아갔었습니다. 나를 고쳐주시고 내게 생명과 삶의 비밀을 가르쳐 주셨던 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무덤에 갔던 여인이었습니다. 또 막달라 마리아뿐만이 아니라 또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와 또 다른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향하여 찾아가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하였으나 만나지 못하고 천사들이 그는 성경대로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들의 삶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죽으셨다는 이 사실이 많은 아픔이었습니다. 힘듦이었습니다. 속상함이 그들에게 있었던 겁니다. 이런 슬픔이 가득 찼던 여인들을 부활하신 주님은 제일 먼저 만나 주셨던 겁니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은 이처럼 이 여인들을 만났던 것처럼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나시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는 또 누구를 만났느냐 하면은 베드로를 만났습니다. 성경에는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 게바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수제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때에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디나이했던 자였습니다. 너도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었다라고 얘기하니까 아니다, 나는 예수님 모른다. 심지어는 맹세하면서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 게바를 부활하신 주님은 만나 주셨던 겁니다. 왜 부활하신 주님이 자기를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했던 베드로를 왜 만나 주셨냐는 거예요. 만약에 부활하신 주님이 이 베드로를 만나 주시지 아니하였다라면은 이 베드로는 평생 나는 예수님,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고 도망갔던 자야. 나는 예수님 저주하고 욕했던 자야. 한평생 그렇게 살았을 것입니다.
우리의 부활하신 주님은 이 베드로의 삶이 그런 삶이 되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오늘 게바를 만드시고 만나시고 열한 제자를 또 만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난 다음 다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금 옛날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우리가 고기 잡는 어부였는데 이제 예수님도 없고 그러니 고기 잡는 사람이나 되자라고 바닷가로 다 나아가 버렸던 것입니다. 그런 제자들을 예수님은 만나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베드로를 부르실 때에, 이 고기 잡는 어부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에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지금까지는 고기 잡는 어부였지만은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시면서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함께 생활하였지만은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다 도망가 버리고 다시 옛날로 돌아가 버렸던 겁니다. 우리 부활하신 주님은 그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만나 주십니다. 만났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요한복음에 보면 주님은 베드로를 만나고 고기 잡는 그 제자들을 만나면서 그렇게 묻습니다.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묻습니다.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주님의 물으심 앞에 베드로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때 주님이 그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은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와 그 제자들을 만나주시지 아니하였다라면은 이 제자들은 다시 옛날로 돌아가 버렸을 것입니다. 고기 잡는 어부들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은 그 제자들을 만나서 다시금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미션을 주신 것입니다. 다시금 너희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도록 그들을 만나 주셨던 겁니다. 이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문을 잠가 놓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제자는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얘기를 듣고 나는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날 수 있겠냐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의 손자국과 못에 박힌 발자국, 그 발의 못자국을 만져보지 않고서는 나는 예수가 살아났다는 것을 도저히 믿을 수 없다고 의심했던 도마라는 제자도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도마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못 박힌 손을 만져보게 합니다. 그리고 옆구리의 창자국을 만져보게 합니다. 손을 만져 못자국을 바라보고 옆구리의 창자국을 바라봤을 때 도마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라고 고백하며 부활하신 주님 앞에서 다시금 믿음을 고백하게 합니다. 우리의 부활하신 주님은 이처럼 이 세상에서 다 예수를 버리고 떠나버리고 맹세하고 저주하고 다시 옛날로 돌아갔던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 만나시고 또 그를 어루만져 주시고 그에게 다시금 사명을 주시면서 네가 다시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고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칠 것을 말씀하였던 겁니다. 주님은 사십 일 동안 이 제자들만 만나신 것이 아니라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니까 오백여 형제들도 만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주님은 이 세상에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제자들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이름 없는 사람들, 세상에 내놓을 것 아무것도 없는 그런 자들 오백여 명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유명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름도 없는 그들이지만은 우리의 주님은 그들을 만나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시금 힘과 위로와 소망과 용기를 주셨던 겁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부활의 영광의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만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슬픔 속에 있었을 때에 주님은 만나서 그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셨습니다. 의심 많은 도마를 주님은 만나셔서 그 의심이 바뀌어 확신을 가진 남은 생을 살도록 주님은 그를 만나 주셨던 겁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이 무서워서 내가 감옥에 갇힐까봐 두려워서 도망가며 저주했던 베드로와 그 제자들을 주님은 만나셔서 다시금 사명자로 하나님은 부르셨던 것입니다. 오늘 부활의 주님은 이처럼 제자들을 만나시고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면서 우리에게 다시금 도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너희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살아야 할 것인가? 오늘 끝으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마지막에는 만삭되지 못한 나 같은 자도 하나님은 만나주셨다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했던 것을 가장 싫어했던 그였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려고 옥에 가두려고 담, 다메섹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길을 가는 중에 그는 부활의 주님이 이 사울을 향하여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묻습니다. 사울은 깜짝 놀랍니다. 주여, 뉘시오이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 베드로가, 베드로가 증거했던 그 메시아가 아니라고 믿고 있었던 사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울은 부활하셨던 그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부활하신 영광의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 그는 자신의 삶이 백팔십 도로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사울이 변하여 바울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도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쓰임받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이처럼 우리의 생이 달라집니다. 우리의 생이 변화됩니다. 의심과 걱정과 염려와 여러 가지 나약함과 절망과 소망 없는 삶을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면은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확신이 있고 사명감 있는 삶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오늘도 부활의 주님은 여러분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만나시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이천십구 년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주님, 나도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이 내 삶을 변화시키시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 부활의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기도하는 복된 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영광의 주님이 의심 많았던 도마를 만나주시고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했던 게바 베드로를 만나주시고 슬픔과 좌절과 소망 없이 살아가는 많은 여인들을 또 제자들을 만나주셔 그들로 하여금 다시금 소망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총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부활의 영광의 주님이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저희들에게도 만, 만나주셔서 우리의 삶이 그저 그런 삶 살아가는 저희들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확신 있는 사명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